안녕하세요.
네.
본인 소개 좀 부탁드려요.
어, 안녕하십니까. 저는 그 서원대학교 교육학과의 일 학년으로 재학 중에 있는 김우겸이라고 합니다.
네, 오늘 용화사에는 어떻게 오셨어요?
저희 그 서원대학교 불교 동아리에서 오늘 그 부처님 오신 날을 맞아서 봉사활동도 할 겸 오게 되었습니다.
네, 불교를 믿으신 지는 언제부터 믿으셨어요?
어, 저희 할머니께서 불교 신, 그 믿으셔가지고 어릴 때부터 절 다니다가 조금 편한 느낌이어서 불교가 많이 찾게 되었습니다.
네, 서원대학교 불교 동아리에서는 어떤 활동을 하고 있나요?
어, 저희가 아직 그 만들어진 지 얼마 안 된 동아리라 아직까지 많이 한 활동은 없지만 같이 절 다니면서 뭐 불교 공부하고 뭐 봉사활동하고 그런 활동하고 있습니다.
네, 오늘 용화사에서 하시는 활동은 어떤 거예요?
어, 저 오시는 분들한테 이제 풍선 드리고 그런 활동하고 있습니다.
네, 풍선 좀 보여주시겠어요? 아, 예, 아주 좋은 풍선을 보여주고 계시네요. 네.
불교에 대해 사람들에게 바라고 있는 희망은 어떤 게 있으세요?
요즘 세상이 조금 바쁘잖아요. 그 속에서도 이제 조금 편하게 기댈 수 있는 종교가 아닌가 싶어서 많은 분들이 믿어주셨으면 좋겠어요.
불교의 장점은 어떤 거라고 생각을 하셔요?
그냥 만약에 불교에 관심이 없는 사람들도 조금 접근하기도 편하고 편하게 믿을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지 않나.
네.
앞으로 어떤 소망을 갖고 계세요?
어, 저는 그 임용고시 빨리 붙어서 빨리 교사가 되는 게,
네, 교육학 가면은 어떤 과목을 하셔야 되나요? 임용고시에는?
어, 저희 같은 경우는 그 임용고시를 볼 때 교육학과 그 전공 과목을 보는데 저희는 그 중에 교육학을 중점적으로 배우는 과고요. 보통 복수 전공을 하는 경우도 있고 교육행정직으로 가는 경우도 있습니다.
네. 아, 복수 전공을 다른 거 하고 계셔요?
아, 저는 이제 일 학년이어서 아직 안 하고 있지만 희망하는 복수 전공은 체육교육과 생각하고 있습니다.
아, 그러면 이제 체육교사 자격증을 얻을 수도 있겠네요.
네.
교사가 되시면 어떤 활동을 하고 싶으셔요?
학생들이랑 많이 어우러져서 함께 할 수 있는 활동.
네.
학생들이 뭐 다양한 꿈을 꿀 수 있고 더 넓은 세상을 볼 수 있도록 도움 주는 교사가 되고 싶습니다.
아유, 멋진 교사가 되실 것 같으네요. 네. 이렇게 봉사활동도 하시고 여러 가지 어, 훌륭하시니까 앞으로 좋은 앞날이 기대됩니다. 네. 학생들에게 꿈을 주고 희망을 주고 또 학생들을 이해하는 그런 훌륭한 교사가 되기를 바랍니다.
네.
예, 예, 이렇게 인터뷰 응해 주셔서 감사드려요. 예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